약간의 퇴행성 변화 외에 큰 이상은 없는 허리뼈. 박휴정 교수는 신경주사 치료로 과민해진 신경을 안정시킨다. 신경주사 치료는 통증이 발생한 신경 주변에 항염증 약제를 주입하여 통증 감각을 차단하는 방법이다. 신경다발 주위에 약제를 뿌려주면 통증을 유발하던 부위의 신경이 안정을 찾게 된다. 초기 허리 통증에 먼저 시도해 볼 수 있는 주사 치료다.
저는 환자들한테 설명드릴 때 일 단계 주사 치료 해보시고 약 드셔보시고 그래도 반응 안 하시면 엠알아이나 씨티나 찍는 거 고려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이제 주사를 해드린 거고, 스테로이드는 쓰지 않고 국소 마취제만 생리식염수에 희석해서 주입을 하고 있습니다.
먹는 약의 삼십분의 일에 해당하는 신경주사 치료. 효과는 얼마나 지속될까?
주사 맞으면 내가 얼마까지 괜찮아요? 얼마마다 한 번씩 와야 돼요? 뭐 이렇게 계획이 짜여져 있는 건 줄 아세요. 그러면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죠. 이거는 한 번 맞고 저한테 일 년 이상 안 찾아오신 분도 계시고, 또한 맞고도 며칠 못 가신 분들도 계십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환자의 임상 증상입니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환자마다 느끼는 통증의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치료도 달라진다. 척추는 목 부분인 일곱 개의 경추, 가슴 부분인 열두 개의 흉추, 허리 부분인 다섯 개의 요추, 그리고 천추와 미추로 구성된다. 각 부분은 C자형의 곡선으로 돼 있어 자연스럽게 충격을 흡수한다. 또한 척추 중앙에는 중추신경이 있고 좌우 양쪽엔 팔과 다리로 나가는 신경근이 뻗어 있다. 각각의 척추뼈 사이에는 완충 역할을 하는 구조물이 있는데 이것이 바로 추간판, 흔히 말하는 디스크다. 디스크 중앙엔 젤리 형태의 수핵이 있고 그 주변엔 섬유륜이라는 두꺼운 막이 있다. 우리 몸은 척추의 마디마디와 디스크 덕분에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 하지만 노화가 진행될수록 디스크는 수핵이 마르고 탄력을 잃어 얇아진다. 또한 무리한 힘을 받으면 돌출되어 신경을 누르게 된다. 디스크는 추간판이라 불리는 척추뼈 사이의 쿠션 같은 판이다. 디스크는 이 추간판이 돌출되면서 신경을 압박하는 질환으로 염증 물질이 나오면서 통증을 유발한다.
보통은 디스크는 사에서 육 주, 뭐 반응이 느리면 육에서 팔 주 내에는 대부분의 디스크가 저절로 치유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그 기간에는 일단 보존적 치료를 해드려 보고, 만약에 이거에 반응을 안 할 시에는 다른 적극적인 치료나 수술까지도 고려를 하셔야 되겠죠.
허리 통증을 호소하는 환자들은 허리뼈인 요추의 신경과 엉치뼈인 천추 일 번의 신경에 이상이 있을 경우가 대부분이다.
뼈와 뼈 사이의 구멍에서 척추신경이 지나가는 공간을 추간공이라고 하는데 허리 통증에 따라 추간공에 약물을 주입해 통증을 치료한다. 통증은 있지만 그 범위를 알 수 없는 초기 환자는 꼬리뼈인 미추간공으로 약물을 주사하고 환자의 통증 반응으로 이상이 있는 신경 부위를 찾은 경우 해당되는 허리뼈 추간공에 선택적으로 약물을 주사해 뿌려준다.
디스크가 신경을 눌리게 되면 신경이 붓고 그 신경학적 염증이 생기는 염증 전달 물질 분비도 희석을 해주고 부종도 줄여주는 그런 효과를 기대하면서 주사를 하게 됩니다. 약물이 얼마나 디스크나 신경이 눌리는 부위에 효과적으로 들어갔는지가 제일 중요하죠.
중간 허리뼈가 심한 압박골절로 주저앉아 디스크가 주변 신경을 눌러 고통이 큰 이보겨 할머니. 먼저 꼬리뼈 사이의 공간으로 카테터를 넣는다. 카테터는 문제가 되는 부위까지 찾아가 좌우로 움직이며 유착이 있거나 신경이 눌린 부위를 벌려준다. 유착 박리약제로 유착된 공간을 더 벌려주고 이후 통증을 줄여주는 신경약물을 주입해주면 시술은 끝나게 된다.
이제 엑스레이를 보면서 왔다 갔다 저희가 하거든요. 카테터 자체가. 그러면서 이제 헤집어, 그냥 쉽게 설명드리면 막 헤집어 놓으면서 청소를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눌려있는 신경과 염증이나 부종으로 변형된 조직들 사이를 움직이며 청소를 해준다는 내비게이션 카테터. 머리카락 굵기의 초소형 카테터가 들러붙은 신경 부분을 박리하고 약물을 뿌려주는 기특한 역할을 하는 것이다.
삼 번 뼈가 주저앉으면서 삼, 사, 사, 오, 오, 일 이제 협착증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들어갔는데 생각보다는 많이 심하게 들러붙어 있지는 않았어요. 물론 그냥 카테터 자체만으로 들어가긴 좀 저항 있고 어려웠지만 그 속에 이제 와이어를 하니까 조금 더 관 들어가기가 쉬웠고 기대했던 것보다는 잘 접근이 돼서 성공적으로 잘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할머니에게 놓는 약물은 추간공을 통해 주입된다. 뼈와 뼈 사이의 구멍에서 척추신경이 지나가는 공간을 추간공이라고 하는데 꼬리뼈인 미추간공에 통증 조절 약물을 주사하면 이 약물이 신경을 타고 아픈 부위까지 도달하게 된다.
대개는 저희 환자들 중에 저 골밀도 체크하러 와서 이런 분들은 없으세요. 통증이 와서 알고 보니까 골다공증이 발견되고 뼈가 약해지면 그게 주저앉아서 통증도 유발하지만 계속 주저앉다 보면 예를 들어 허리는 그렇고 어디에서나 다 올 수 있습니다. 압박골절은. 예전에 저희 꼬부랑 할머니들 많잖아요. 지팡이 짚고 거의 기역자로 구십 도로 골다공증이거든요. 골다공증으로 해서 압박골절.
뼈가 주저앉는 거죠. 척추 수술 후 증후군은 말 그대로 척추 수술을 한 이후에 본인이 통증 경감 효과를 못 느끼거나 더 심해진 경우를 다 통칭해서 말하는 겁니다. 수술하신 선생님은 엑스레이도 좋다고 그러고 경과도 좋다고 하는데 저는 계속 아파요. 잘 됐는데도 아프다고 하는 경우는 다른 문제가 없는지 평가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수술 부위 말고 보통은 기구가 이렇게 박혀 있으면 인접 부위, 그 위나 그 아래 부위가 다른 문제는 없는지, 또 해당 부위에 또 재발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여러 문제를 다 평가하고 그거에 적합한 주사 치료나 약물 치료를 권해드리게 됩니다.
이미 두 번의 수술을 받은 신영숙 환자는 기구가 박혀있는 윗부분의 허리뼈가 압박골절되면서 신경조직이 자극받아 통증을 호소하는 상태. 먼저 통증을 유발하는 신경 주위에 약물을 주사해 통증이 줄어드는 효과를 시험한다. 통증이 줄어드는 것을 확인하면 최대한 신경 주변 가까이에 고주파 바늘을 넣는다. 사십이 도 정도의 열을 가해줌으로써 통증을 전달하는 감각신경을 선택적으로 응고시킨다. 통증이 있는 여러 부위에 반복 시술해준다.
음, 자극 증상 있을 수 있고요. 찌릿할 수 있어요. 놀라지 마세요. 응? 우리 테스트 한번 할 겁니다.
네.
저희 테스트 할게요. 혹시 전기 오면 찌릿찌릿 아니면 톡, 톡, 톡 이렇게 오면 이야기하세요.
이,
와요. 네, 스탑. 그 다음에 이 헤르츠. 전기 오는지 볼게요. 스타트 영 점 일, 영 점 이, 영 점 삼, 영 점 사, 영 점 육.
영 점 일, 영 점 이, 영 점 삼, 영 점 사, 영 점
와요? 오는데 다리 쪽으로는 자극 안 가시죠?
맞습니다.
네. 할게요. 음, 사십이 도 백이십 초 할게요.
네. 아.
네, 이런 거 합니다. 음, 톡톡톡 전기 들어가는 느낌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분간 세 번 할 거고요. 총 육 분 하실 거예요. 영 점 육.
박 교수가 환자들에게 신경을 기절시킨다고 표현한 시술법. 고주파로 신경의 감각을 둔하게 하는 것이다.
저희 사우나 가시면 쉽게 설명하면 사우나 열탕 온도 정도라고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사십이 도이기 때문에 환자분의 신경에 전혀 손상 없이 그 통증에 대한 감각만 선택적으로 조절 가능합니다.
여러 번의 신경주사 치료에도 불구하고 통증이 반복되는 경우 고주파 열 응고술을 시도해 볼 수 있다.
영 점 육, 영 점 팔.
그 효과는 얼마나 지속될까?
보통은 평균 육 개월 이쪽 저쪽 유지가 되는데 환자분에 따라서 신경이 재생되는 속도 같은 게 틀리기 때문에 뭐 오래 가는 경우는 일, 이 년까지 가기도 하고 뭐 짧게 가는 경우는 삼, 사 개월밖에 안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 번의 수술과 시술에도 여전히 허리 통증을 호소하는 배후근 씨. 일 차로 척수강 내에 시험적으로 약물을 주사해 일주일 동안 부작용 여부와 환자에게 적절한 약물의 용량을 찾는다.
이 차에서는 우선 약물 주입기에 진통제를 채워준다. 허리 쪽에서 관을 척수강 내로 삽입하고 복부 밑을 절개해 관을 약물 주입기에 연결해 삽입해주고 봉합하면 시술은 끝난다. 펌프식 약물 주입기가 일정한 시간에 적절한 양의 약물을 척수강 내로 흘려주는데 고통이 심해 양을 늘리고 싶으면 몸 밖에서 리모컨으로 조정할 수 있고 약물은 리필이 가능하다.
이게 오해를 하지 말으셔야 될 게, 저도 환자한테 항상 그건 알려드려요. 이거는 환자분이 일 차적으로 통증을 완화시켜서 본인이 계속 걸어주시고 유산소 하시고 운동하시고 생활습관 교정하시고 유지관리하셔서 일상에 복귀하고 사회생활 가능하게 하는 목적이지, 이 주사 하나로 협착증은 말 그대로 신경 구멍이나 아니면 신경관 공이 좁아진 질환인데 이 주사 하나로 구멍이 넓어지지는 않습니다. 목적은 구멍을 넓히고 그다음에 뭐 틀어진 허리를 바로잡는 게 아니라 통증의 개선이에요. 협착증은 대표적인 퇴행성 질환이고 유지관리를 잘 적절히 못해주면 시간이 가면 갈수록 계속 좁아질 수 있습니다 라고 설명을 드려요. 넉넉히 생각을 해보더라도 그럼 삼 개월이 넘었다, 허리 통증이. 그럼 그거는 본인이 계속 감내해야 될 문제가 아니라 꼭 적절하게 가까운 병원이나 전문과 전문의에게 명확하게 좀 진단을 받고 치료를 하시고 유지 관리를 하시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놓칠 수가 있거든요. 꼭 수술이나 시술이 능사는 아니고 그거에 따른 본인도 같이 노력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